이렇게 저의 자숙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이씨, 시간 지나면 좀 잠잠해질 줄 알았는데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더럽게 물고 늘어지네. 이대로 계속 브이로그 영상만 올려봤자 다시 민심 돌리긴 힘들 것 같은데 뭔가 좋은 방법이 없나? 응? 뭐야 이거? 조회수 겁나 높네. 논란 같은 거 정리해서 올리는 채널인가? 잠깐. 그래, 바로 이거야! 요즘 유명 아이돌 그룹의 왕따설이 화두가 되고 있어 저도 한번 찾아봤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사건의 발단은 멤버 A씨와 B씨 간의 불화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laughs> 좋아 좋아, 조금씩 쉴드 치는 댓글이 늘어나고 있군. 역시 내가 욕 안 먹으려면 다른 새끼 방패로 세우는 게 최고지. 거기다 자극적인 주제에 썸네일까지 자극적으로 만드니까 조회수도 잘 나오고 좋아. 당분간 이 컨텐츠로 쭉 밀고 나가면 채널도 금방 복구할 수 있겠어. 어디 다음엔 어떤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볼까? <laughs> 이새 또 사건 터졌어? 이러니까 컨텐츠 마를 날이 없지. 이럴 때가 아니지. 나도 빨리 영상 만들어서 올려야. 뭐야? 아니, 사건 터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만큼이나 올라왔다고? 젠장, 이런 건 무조건 빨리 올려야 조회수 빨아먹을 수 있는데 안 되겠다. 지금부터는 간보지 말고 논란 같은 거 터지면 일단 영상부터 만들어서 올려야겠어. 바로 오늘 인터넷 방송국 뚜이파TV에서 엄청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한때 뒷광고 논란으로 뜨거웠던 오늘의 리뷰왕 속칭 오리가 또 하나 터뜨렸습니다. 가수 N씨가 또다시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이 됐다는 사실에 전국민이 분노하고 있는데요. N씨는 이전에도 음주운전을 하다 걸려 자숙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유튜버 곽용칠 씨의 과거 행적들이 밝혀지면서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떻게 자신의 팬들과 구독자분들을 속이고 그런 짓을 했는지 저로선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요. 곽용칠 씨, 이 영상을 보신다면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께 사과하시고 다시는 유튜브에 발을 들여놓지 말기를 추천드립니다. <laughs> 좋아, 여론도 슬슬 돌아섰고 구독자도 다시 예전만큼 돌아오고 있겠다. 이제 다시 떡상할 일만 남았어. 자, 어디 다음은 <laughs> 요즘 핫한 인터넷 방송인 돼지국밥씨 다들 아시죠? 이 BJ가 과거 해외여행 중 불법 도박장에 출입한 사실이 밝혀져 팬들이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참, 언제부터 불법 도박범이 이렇게 당당하게 방송하며 활동할 수 있는 시대가 됐는지 깝깝하네요. 좋아 좋아, 역시 반응 좋고. 응?
님, 근데 이거 제대로 팩트체크하고 올린 거 맞음? 해명글 보니까 불법 도박 같은 거 한 적 없다는데?
<laughs> 이 새낀 또 뭐라는 거야? 애초에 그딴 해명글 같은 건 다 구라일 게 뻔하잖아. 뭐야? 그냥 진짜 헛소문이었다고? 됐다. 댓글창 터져 있을 것 같은데.
이 새끼들이 어제까지만 해도 지들도 같이 욕하고 있었으면서, 아이씨, 겨우 채널 다시 복구시켜놨는데 이것 때문에 또 논란 생겨버리면. 아니야, 애초에 그렇게 큰일도 아니고 뭐 얼마 시간도 안 됐으니까 더 퍼지기 전에 영상부터 내리고 그냥 실수였다고 해명하면 별 문제 없.
한때 주작으로 유명했던 유튜버 백수TV가 이번에 허위사실 유포로 다시 구설수에 올랐는데요. 백수TV는 복귀 이후 유명인들의 사건 사고 관련 내용을 다루기 시작하면서 사이버렉카 활동을 시작했.